빠빠빰 빠라빰빠빠빰. Listen to my heart beat and listen to my heart beat and 생각. 두둥. 모임이 바뀝니다. 언제까지 낚시를 혼자 할 거야? 세상에 있는 모든 레저가 뭉쳤다라랑. 어머어머, 국내 최초래요. 낚시, 수영, 프리다이빙, 골프, 농구, 축구, 테니스까지 등등등등등. 우리 그동안 열심히 일했잖아요. 내 주변에 어떤 레저 모임이 있는지 찾아보고 인생 뭐 있습니까? 놀자고. 가자! 스마트해진 모임 하트필드. 모임이 변화하다. 모이면 모일수록 포인트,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포인트, 더 할인된 제품을 사도 포인트. 안 할 이유가 없잖아. 지금 다운로드 하세요. 하트필드. 뭐를 가냐? 주간 갑오징어 졸업식을 했잖아요. 오늘은 야간 갑오징어 입학식을 하러 갑니다. <laughs> 지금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구독자님이 저 멀리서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서귀포에서 정말 유명한 커피집이 하나 있습니다. 커피집? 나이가 많긴 많다 내가. 서귀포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였습니다. <laughs> 엔젤아이 형님 오셨어요. 이게 뭐 송산동 커피, 이게 시그니처라고 하고, 이게 쑥떡 라떼. 형님 드시고 싶은 거 드십시오.
커피.
네, 지금 한치가 머리가 아파요. 모울이 배만한 모울들이 너무 많아요. 비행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모울들이 보인다더라고요. 하여튼 한치는 다음 주에 <laughs> 남들 고생 좀 한 다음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으아, 땅으로 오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갑오징어를 졸업한 김바보입니다. 네, 조금 일찍 나왔어요. 너무 설레갖고. 우리 집 앞에 쌈을 좋아하는데요. 쌈밥집 가서 쌈밥 하나 먹고 가죠. 우와, 어이 뭐고? <laughs> 우와, 여러분, 와, 여기 꽃을 심어놨었구나. <gasps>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우와, 뭐씨, 식당이 왜 이러죠? <laughs> 대박인데. 아, 여기 완전 hot place 다 됐네. 꽃 먹으러 왔다 보면 되지. 꽃이잖아 나가. 정말 안 좋아하는 항구에 나와 있어요. 제주항 2부두입니다. 여기 올 때마다 많이 아파. 자, 오랜만에 옵니다. 1년 만에 거의 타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요. 구명조끼를 이번에 새로 내놨습니다. 와, 이 세븐호 구명조끼를 오늘 일부러 이거 껴야 되겠네. 이거 어디서 맞추셨습니까? 저도 맞추고 싶은데.
니오스 요게 승인 받은 거거든요. AS 무상.
오, 이거 맞춰야 되겠다.
근데 이거 타면은 백 찬 거 같아. 겁나 편해.
멋지다.
나 전화번호 줄까요?
네. 자, 오늘 타는 선사입니다. 세븐호 너무 오랜만에 옵니다.
제주에서 제일 깨끗하고 신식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신조선이고 9.77톤, 통로도 넓고 오늘 자리도 널찍널찍합니다. 저는 오늘 우연 두 번째 자리에 서서 낚시를 진행을 해볼까 해요. 이 구명조끼가 허리형인데 이거 지금 제가 전화번호 받아놨어요. 바보낚시 구명조끼 만들라고.
출항할게요. 그 포인트까지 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편하게 쉬고 계십시오.
어이씨, 다 좋은데 이게 전부 다 미스 코리아만 탔나? 숨이 안 쉬어집니다. 잠깐만. 오이. 지금 시간은 5시 40분. 저 타자마자 바로 출발하네요. 오늘 어디로 가야 될지 막막합니다. 지금 다 추워 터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그러더라고 어제는. 그리고 선실입니다. 선실 되게 넓게 빠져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저희 유튜버한테 제일 중요한 거, 와이파이가 있어요. 오늘 제 자리는 2번이에요. 자, 오른쪽으로 뭐다? 아무도 없다. 제가 오늘 또 두 자리 보여드릴게요. 어저께 꽝 많아요.
네.
선생님, 오늘 어디로 가요?
삼양 앞바다 갈 겁니다.
와, 맞다. 그쪽이 좋다.
네.
아, 저 애월로 가면 내릴라 그랬어요.
아, 애월로 안 갑니다.
<laughs> 아, 지금 한치가 애월 쪽에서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없어요. 그나마 잡으려고 하면 김녕이나 아마 요 삼양 쪽으로 가야 돼.
아, 김영 어제 개꽝 쳤답니다.
그래요? 김녕도 개깡 쳤대요.
아, 통화해봤어.
오늘은 삼양 쪽 포인트로 갑니다. 오늘 사용하는 태클 소개입니다. 열린산업에서 나오는 마루이카 F200 한치 전용대고요. 왼쪽은 전동릴 사용할게요. 둘 다 베이트 사용합니다.
수심 61m입니다. 한번 바닥부터 한번 공략해 보십시오.
오늘은 에기 금호 이카 킬러 시스루, 그 다음에 S라인, 그 다음에 슬림 라인, 이렇게 섹시한 라인으로 챙겨와봤습니다. 금호조침이 에기를 이렇게 잘 만드는지 몰랐어요. 이번 금호조침 한치 에기들의 큰 공통 특징들이 있습니다. 실제 어피가 다 적용이 돼 있어요. 자, 등 쪽에 어피가 보이시죠? 이중 야광 바디에 어피를 붙이고 그 다음에 원단으로 감쌌습니다. 금호 에기를 한번 써보신 분들은 다들 이건 아실 거예요. 훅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제일 사로잡은 하나, 발광이 너무 이뻐요. 어떤 에기를 오늘 넣어야 물 수 있을지 찾아내는 게 한치의 첫 번째 싸움입니다. 며칠 전에 6월 12일입니다. 낚시를 엄청 잘하시는 한 분과 함께 동출을 했었는데요. 아무것도 안 쓰고 이 세 가지 시리즈로만 선단에 장원을 하시는 걸 봤습니다. 네, 분명히 잘 무는 컬러가 있고 덜 무는 컬러가 있을 겁니다. 그날 그날 따라 그것도 막 바뀌겠죠. 이게 노란 땡땡이에 물었다. 이게 노란 땡땡이에 물은 건지 아니면 요 에기의 특성에 반응을 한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시리즈별로 3단에 다 땡땡이를 넣고 한번 해보시다가 시스루에만 문다 그러면 다른 라인의 땡땡이는 빼시고 요 시스루 라인으로 한치를 공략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수심이 60 몇 메다요? 제가 수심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려봐야 됩니다. 얼마 찍히는지 보고. 와, 야, 바닥입니까, 선생님? 바닥?
네, 바닥입니다.
바닥에서 한치 나왔습니다. 토종 한치들이 올라오네요.
오, 쌤도 올라왔다. 이것도, 아, 이 진짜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이거 두 분 다 요즘에 삼봉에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오늘은 삼봉을 안 쓰는 날인데 큰일 났네.
선수 조사님은 금호 이카킬러 3봉으로 첫수하셨어요.
이 색깔이 이게 야광이 되게 밝아요.
예. 예, 맞아요. 핑크 좋아요. 핑크.
핑크가 이게 잘 먹히는 것 같더라고요.
피가 들어가 있었고 혹시 한번, 예, 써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치 벌써 나왔어요. 와, 빨리 잡아야지. 아무도 안 잡을 때 잡아야지. 밥이 너무 맛있어 보여갖고 먹고 왔어요.
몸통 30cm.
몇 미터에 나왔어요?
바닥, 바닥.
바닥, 완전 바닥. 아하. 이제 낚싯대 두 대 폈습니다. 두 대 폈고, 오른쪽은 이제 옥모리로 하고 있고요. 왼쪽은 전원이 연결되지 않은 전동릴에 이카메탈 3단 채비를 넣어 놨어요. 에기는 양쪽 다, 예, 금호조침에서 나오는 이카킬러 라인, 세 가지 모델입니다. 세 가지 모델 하나씩 다 끼워 놔봤어요. 크나요? 문어가, 우와, 한 2kg네. 아, 2kg 안 되나? 너를 내가 잡겠어. 얘가 진짜 기분 나쁘게 딱 2m 들어가 있어요. 훌치기로, 훌치기로. 이 초리 끝을 너희 앞으로. 아, 문어 깜짝놀라네요. 문어가 자꾸 내 앞으로 와요, 여러분. 아니, 라인 걸렸어, 내 거랑. 훌치다가. 농락 당하고 있어요. 아, 결국 약 올리던 입맛 잡았습니다. <laughs> 자, 지금 어디로 갈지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공격 자세를 취하는데. <laughs> 히트 왔어요, 히트.
와, 크다.
우와! 와, 따야, 사이즈 잡았고. 오, 사이즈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아, 따야. 사이즈 사진 먼저.
아유, 감사합니다.
사이즈 좋다. 근데 촉수는 어디 갔니? 아, 촉수 여기 숨어 있구나. 어휴? 어휴? 오늘도 까먹을 뻔했어요.
갈치 잡았어요.
갈치 올라왔어요, 사모님.
갈치 낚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미끼 해가지고?
예, 갈치 하십시오. 퇴비 다 있어요. 싹 다 갖고 왔어요.
아니, 저희도 가져왔는데.
예. 왜 갖고 오신 거죠?
안 되면 갈치 잡아야죠.
갈치 잡아야 되겠다, 나도 오늘. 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갈치 나왔어. 빨래 하자리 당첨되었습니다. 스페셜 해갖고 커뮤니티에 당첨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입질 왔거든, 지금.
20년 만에 한번 입질 왔.
3대 9년 만에 입질이 왔는데 추첨할 때 와버렸어. 저밖에 없는 거죠?
네.
아, 큰일입니다.
그렇게 됐네요. 어찌하다 보니까.
또 깡이 저밖에 없네요. 아, 제주항 2부도. 와, 이거 살려야 돼. 대박이야. 야리 두 마리가 밑에 또 있는 거야, 이거?
안 올라와요.
아, 대포상을, 와, 우리의 희망입니다.
와, 대포 쌍거리.
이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안 감겨가지고 더.
이거 라이브 하면 보여드릴게요. 와, 장난 아니. 저 3년 동안 처음 봐요. 저만한 거 쌍거리 나오는 거.
사장님, 이거 세보로입니다.
낚싯대로.
요 카메라 여기 있습니다. 저 선장님이 키가 190이거든요. 저거 와, 보이죠?
이거 놔두고 일로 와요. 사진 찍어요.
저게 걸렸는데?
와,
아, 냅둬요. 저게 문제예요 지금.
와, 축하드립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야, 이거는 진짜 몇 센치짜리고.
와! 우와!
야,
어쩐지 너무 무거워. 이야.
대박인데, 대박. 진짜 크다. 와, 나이스, 나이스.
내려.
오늘 사모님 빼고는 한치가 전부 몰왕입니다.
회장님이,
한 분, 두 분 갈치를 넣기 시작해요.
선장님 속은 디비집니다. 조항을 올려야 되는데 나중에 갈치를 잡고 있으니 제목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네?
오늘은 한치 갈치 병행 출조를 다녀왔습니다. 이 선장님 표정이 안 좋습니다. 또 잡았어요.
경쟁 상대가 없어서 그런가.
아니, 이 미끼 쓰는 애들이 아니야.
와, 이거 미끼 아닙니다. 다 삼지 이상이에요.
아니, 뭐, 딱 내리면 그냥 바로 그냥 물어. 덜덜덜이야.
갈치가 사이즈가 좋아. 저 풀치면 안 할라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내리면 문제.
뒤쪽에 오셔가지고 참 좀 드세요.
이게 왜
좀 이따가 드시고 하시죠. 문어랑 오징어.
야식 시간이에요, 야식 시간.
네.
갈치 먹고 와서 갈치 먹고 와서 야식 먹고 와서 여러분. 아, 맛있겠다. 오, 뒤에 문어 숙회, 그 다음에 한치회, 한치 다리 숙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야미.
있어요. 아, 있어요. 다 맛있겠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오, 좋아요. 맛있다.
바보낚시.
입질 왔죠? 야, 12시에 이벤트 끝내니까 12시 1분에 잡히네. 쳤어. 아, 자, 왔어요, 왔어요. 좋네요. 아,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밑에 갈치가 버글버글해요. 갈치를 올리는데 갈치가 물었어. 갈치 또 올라왔어요, 뒤에. 피딩입니다, 피딩. 여러분. 갈치 피딩이에요. 갈치의 반응 고등어에 딱 무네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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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올라와서 뭐 물었어요. 제 생각에 고등어 같은데요. 자, 미끼 올라왔어요. 우리 미끼 올라왔어요. 아, 해봐. 아, 그렇지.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팬밀상으로 하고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으쌰. <laughs> 아, 저는 이럴 거라고 생각을 못 했단 말이지. 자, 히트.
힘이 없어.
제도 입질.
기다리라 그래요.
기다리고 있네. 그러니까요.
미끼를 바꾸려고 한참을 올렸습니다.
아, 릴링 빠르게. 오, 감사합니다.
근데 조금 느낌이 이상해요. 그래서 다시 내려봤죠. 이게 물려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얘가 거의 한 30m를 제가 땡겨 올라왔다가 제가 내려오니까 아, 짜증났겠다. 그죠? 아니, 새끼 왜 또 내려가? <laughs> 오, 좋다. 좋다.
또 손님 전화 왔어.
뭔 손님이요?
화장실 갔다가 유튜브 틀었는데 바보낚시님 갈치한다고 매일 갈치 채비 챙겨가. 아니 챙겨오지 마요. 지금 갈치 하구만.
여러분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자, 또 들어오죠. 자, 히트. 잘하죠. <laughs> 갈치가 엄청 많아요. <laughs> 또 빨래하자님이 누구셨더라? 아, 빨래하자님 오늘 당첨자네. 오늘 제가 한치를 잡아서 보내드리려고 그랬는데 한치가 여의치가 않았어요. 그래갖고 지금 그래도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갈치 팔아, 아니 한치 팔아요. 키로에 5만 원.
안 돼요. <laughs> 12시부터 갈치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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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이거는 사람입니다. 사람. 오, 좋아요. 이 어종이 갑자기 바뀐 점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갈치 큰 거 나왔어요.
아니 다 이래.
야, 크다, 커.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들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조갑니다. 네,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죠. 보니까 대충 보니까 셋, 넷, 다섯, 열, 15마리 이상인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오늘 다행히 라이브에 들어오셨어요. 풀치까지 드신다고 해서 일단 풀치까지 챙겼습니다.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깽판 다 챙기고 죄송해요.
왜요?
갈치한다고.
아니요.
다음에 정정당당하게. 자, 오늘 끝났습니다. 제주항이 밝아오고 있어요. 이제 씻고 출근 준비 하러 가야 돼요. 오늘 한치 입학식을 왔어요. 본의 아니게 갈치 입학식이 돼버렸습니다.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는데 왜 나왔냐. 유튜버가 두드려 맞아야지 누가 두드려 맞습니까? <laughs> 소풍엔 뭐다? 도시락이다. <laughs> 오늘은 전국에서 구독자분들이 제주도에 오셔서 한치낚시를 하는 날입니다. 소가 참아랍니다. 여기가 어디냐? 도축장 바로 옆입니다. 제주 흑돼지예요. 아, 제가 로드를 손을 싹 갖다 대면 히트가 옵니다.
흰돌이 아니고 그 올림돌에 있어요.
한번 만져주니까 히트 왔어요. 제가 만져주니까.
이거는 안 넣는데요.
맞다. 그러네요. 안 넣네. 실력으로 잡으셨죠?
그럼요.
입질 상당히 있겠는데요? 빠가 이겼어요.
아, 진짜?
자, 입문하신 분인데 낚싯대를 받아가셨어요.
오늘 자리 잘 섰네, 우리.
자, 오른쪽에 전라도 대표, 아, 충청도 대표, 그 다음 경상도 대표.
아, 조선팔도 다 있네 요즘.
여러분의 멤버십 후원은 좋은 영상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됩니다. 끝!